자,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네. 사실 제 앞에 있지만 저도 몰라요.
어, 네네네네.
네. 근데 독소를 빼려고 하면 뭔가 순수한 물이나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지금.
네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짠!
어, 뭐예요, 뭐예요? 꽃봉오리 같은데?
식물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식물이에요.
꽃봉오리 잘 맞춰주셨어요.
선인장 같기도 하고.
네네.
네.
꽃봉오리 같이 굉장히 생겼죠.
네.
네.
이건 엉겅퀴과의 꽃봉오리 채소인 아티초크입니다.
아티초크요?
네, 아티초크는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로 따뜻한 지방에서 자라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어.
네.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낯설지만 유럽이나 중남미에서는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대표적인 건강채소인데요.
네네.
네.
아티초크의 풍부한 영양 때문에 식탁 위의 여왕 또는 서양의 불로초라고도 불리는데요. 특히 스페인에서는 채소보다 약초로도 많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아티초크가 약초 관련한 고서에서 이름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아.
저도 아티초크는 좀 생소한데요. 유럽 지역에서는 많이 먹고 있는 건가요?
특히나 아티초크는 지중해식 식단을 추구하는 스페인 사람들이 많이 섭취를 하는데요.
네.
장수국가 하면 일본 딱 떠올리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최근에 발표된 블룸버그의 이천십구 건강국가 지수에서는요.
네.
스페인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
오.
기대 수명이 팔십삼 점 사 세로 매우 높게 나왔고요.
그래요?
음.
아.
이렇게 스페인이 장수국가로 급부상한 이유를 전문가들은 이제 지중해 식단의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지중해 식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네.
유네스코 세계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건강 식단입니다.
아,
음.
네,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에는요, 세계가 주목하는 올해 최고의 식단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요?
이 식단의 특징은 올리브유와 함께 아티초크와 같은 다양한 건강적인 이점이 있는 채소들을 풍부하게 드신다는 것이 특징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 뭐 서양의 불로초라고
음.
음.
하니까 귀에 쏙 들어오고 유네스코에 등재가 되어 있다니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아티초크뿐만이 아니라 이게 엉겅퀴과 식물들이 대부분 혈액 속의 염증을 분해하고요, 어혈을 분해하면서 몸속으로 배출해주는 그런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지중해식 식단에 대한 다양한 연구가 많이 진행되었는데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치매 예방과 건강 증진을 위해서 권장한 식단이기도 합니다.
음.
에든버러 연구팀에 의하면 지중해식 식단이 뇌 위축을 막아서 치매 예방을 해준다라는 이야기를
네.
아.
했고요. 유방암과 결장암 위험률을 삼십 퍼센트, 그리고 폐암 위험률을 사십 퍼센트까지 낮춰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아.